네, 존경하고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인기 연예인이 오늘 여기 찾은 곳은 여기가 어디냐면은 네, 서해명소 왜목마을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. 저쪽에 그 옆에 장고항이라는 데 찾아왔습니다. 아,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. 삼십 도 아주 뿅 가는데 와, 홍콩 간다. 실치 멸치 축제를 여기 했나봐요. 여기서 어, 저기서 어, 이십팔 일, 이십구, 삼십 일 했는데 아름답습니다. 오늘 너무나 바닷물도 너무 좋고 색깔이 너무 뿅 가는데요. 어? 어, 보세요. 야, 강릉 앞바다 같습니다. 오늘 바닷가가 뿌얀 게 아니고, 에? 너무나 좋은 동네입니다, 여러분들. 자, 같이 한번 가볼까요? Let's go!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야, 이거는 저 우리 멸치, 실치 잡는 우리 얇은 멸치인가봐요. 어, 장고항. 저도 처음 왔습니다, 여기. 네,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아, 사람은요, 한번 가면요, 여기 바람 좀 쐬야 돼. 바람, 바람, 에? 바람, 어? 바람을 좀 쐬야 돼, 바람을. 아우, 답답해서 바람 한번 쐬러 왔어요. 아우, 좋네요. 예. 한 육십 킬로미터 아산에서, 예, 빠라바라바라방, 예, 달려왔습니다. <laughs> 다 쓸어버려. 아, 여기는 등대가 하얀 거, 빨간 거, 아, 양쪽으로 다 되네요. 네. 어, 바닷물 너무 좋네. 어? 아, 오늘 낚시꾼 너무 많습니다. 오호, 바닷말에 가다 보니까 좋네. 자, 이제 여름이 왔어요. 여름. 여름입니다. 본격적인 여름철. 오월 십육일 오늘 혁명의 날입니다. 예? 혁명의 날. <laughs> 혁명의 날입니다, 오늘. 야, 시원하게 감상하시고 여러분들 장고항 많이 많이 놀러와 주시면 대단히 감사 말씀드립니다. Thank you very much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. Come please. 그렇습니다. <laughs> 김똑강 성칼 실바르 です. 오고와 마바리 ですか. 하이 뭐야 뭐 이런 개새끼 미친 새끼. 아유, 또라이야. <laughs> 정신병자야. <laughs> 뇌가 없나봐. 예, I'm sorry. 등대, 빨간 등대. 어, 제주에도 이호태벌 해수욕장에 이런 빨간 등대가 있는데요. 어, 여기서도 보는군요. 이쪽도 하얀 등대. 또 새롭습니다. 우리 장고항. 어, 정말 새롭네요. 어, 새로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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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로워요. 정말 새롭습니다. 네네네.
아이고 시원하고 좋아요. 몸이 좀 날아갈 것 같은데 마음이 좀 답답했는데 여기 오니까 내 비역이 다 났습니다, 여러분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채널 고정 인기 연예인. 자, 그동안 많이 열심히 달려왔는데 오늘 하루 좀 쉬는 날 좀 날려왔어요. 예. 자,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 장고항으로 바람 쐬러 오세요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이 탄 잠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Thank you. 차례 경례 출발! 오! <laughs>